네, 반갑습니다. 오토바이 매매단지 오매단 대표 박원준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바이크는 많은 스쿠터 중에서 가장 투어링에 적합한 바이크라고 하죠. 혼다 X 어드벤처 모델입니다.
네, 대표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갈수록 얼굴이 좋아지시는 우리 대표님.
아, 네.
네, 아, 오늘 또 화려한 오토바이 하나 있네요.
네, 맞습니다.
이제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제가 지금 소개할 바이크는 혼다에서 나온 X 어드벤처라는 모델, 모델입니다. 뭐 소위 액드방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천십칠 년식입니다. 키로수는 오천이백 킬로미터밖에 안 탔어요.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풀옵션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전체 샷으로 보시다시피 지금 삼 박스, 기본적으로 투어링에 필요한 삼 박스가 지금 다 돼 있습니다. 이 검정 색깔로 알루미늄 박스예요. 이거 기비 거 보시죠? 소리가 알루미늄 소리가 나죠? 네. 그리고 뒤에도 똑같이 알루미늄입니다. 네.
머플러! 머플러는 아크라포빅! 아크라포빅 엔드만 되어 있는 것 같네요. 네, 엔드만 슬리브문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 네, 발판, 그리고 머플러 슬라이더까지. 네,
아, 이건 완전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정말 많이 되어 있습니다. 넘어지지 말라고 기비꼴로 지금 이 카울 가드도 되어 있고요. 디젤 안개등입니다. 이거 이분이 전주인께서 하나하나 되게 비싼 거를 정성스럽게 해놓으셨어요.
아, 이건 디젤이라는 게 비싼 건가요?
디젤 안개등이라고 이게 자그마치 두 개 합쳐서 삼십오만 원 정도 합니다.
아, 안개등이 삼십오만 원이요.
안개등이 삼십오만 원입니다.
아, 아, 네.
제품값만. 예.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어, 이거 어, 핸들가드. 핸들가드는 기본적으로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엑스알티 레바도 돼 있고, 어, 지금 보니까 핸들 그립도 열선으로 지금 장착이 돼 있네요. 열선 장착.
아, 이 손에 열이 나오나요?
손에 열이 나오는 게 아니고요.
아, 이 핸들에, 핸들에.
그립에 열이 나오죠. <laughs> 예.
아, 네.
그리고 이쪽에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마스터 실린더 캡도 엑스알티로 지금 빨간 색깔로 깔맞춤을 다 했네요. 오, 진짜 차주가 되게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스크린은 기본적으로 혼다 나오고요. 네. 그리고 어, 블랙박스도 여기 하나 있네요. 보시죠. 블랙박스. 네. 그리고 앞에도 이게 어, 스쿠, 일반 스쿠터랑 다르게 포크, 그러니까 살대잖아요. 살대라는 게 뭐냐면 승차감을 좋게 하기 위해 투어링에 적합하기 위해 이게 살대를 만든 거예요.
아, 이게 스쿠터인가요?
스쿠터예요.
아,
보기에는 뭐 우락부락하게 생겨가지고 스쿠터 안 같이 생겼죠.
아,
칠백오십 씨씨 스쿠터예요.
아, 이 칠백오십 씨씨입니까?
네, 맞습니다. 예.
겉보기에는 좀 BMW 같이 생겼네요.
맞아요. 디자인이 이때 나, 나왔을 당시에 디자인이 진짜 혁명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네, 이 좌측도 이제 디젤 안개등 똑같이 돼 있고요. 그리고 카울 가드 돼 있고요. 네, 그리고 위쪽도 똑같이 엑스알티 레바, 엑스알티 마스캡. 네, 그리고 이, 여기 보면 디젤 안개등 이거 버튼. 그리고 스마트 키예요. 스마트 키. 한번 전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야, 퍼포먼스에다가 계기판도 되게 이쁘죠?
아, 스, 스쿠터가 이제 전자식으로 다 돼 있네요.
맞습니다. 이게 전자, 전자 제어 장치가 되게 좋은데 이에스에스라고 긴급 제도 장치라, 제도 장치라는 게 들어가 있어요. 이게
아, 그게 있으면 뭐가 좋습니까?
그냥 딱 급하게 급브레이크 잡았을 때 얘가 정말 그냥 아예 뭐 이에스에이 혹시 안 들어보셨어요? 에이비에스 이런 거 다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브레이크 장치가 어마어마하다 하시면 돼요, 생각됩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모드도 있어요.
아, 네.
모드도 이게 네 가지 모드가 있는데 뭐 소위 말하는 스포츠, 노멀, 레인 모드, 유저 모드라고 있는데 유저 모드가 디티씨라든지 이런 에이비에스라든지 이런 거를 뭐 난이도 조절하는 거 있죠? 그렇게 탈 수가 있어요.
아니, 스쿠터에 그런 전자기능이 다 있다고요?
이 차가 스쿠터 치고는 굉장히 비싼 편이에요. 신차 금액이 천육백만 원 정도예요.
스쿠터인데요.
스쿠터인데요. 지금 현존하는 스쿠터 중에서는 진짜 비싼 축에 속합니다.
와.
어쨌든 뭐 지금 디자인도 그렇고 듀얼 클러치 맞아요. 이거는 semi-auto로 해서 마이너스 플러스가 다 있는 이 기어 놓고 싶으면 플러스 마이너스도 가능.
아, 그 기능도 있단 말입니까?
네, 있어요. 거기다가 스쿠터라고 싶으면 그냥 스쿠터로 오토로 타고 다닐 수도 있고. 제가 말이 너무 빨라, 빠르죠?
네, 정말 똑똑한 오토바이네요.
<laughs> 맞습니다. 시트도 이거 좀 많이 높으셔가지고 시트를 깎아놨어요. 지금 보시면 시트가 울룩불룩하죠. 이게 쿠션을 깎아놔가지고 나중에 제가 한번 타보겠지만 조금 시트가 상대적으로 낮, 낮습니다. 그리고 여기 삼박스도 당연히 다 돼 있고요. 아, 그리고 이 차의 좀 특이한 점을 이쪽 한번 보시겠어요? 밑에. 네. 스쿠터 치고는 체인 방식이 적용되어 있어요.
아, 맞네요.
어, 원래 다들 벨트잖아요. 벨트 방식을 하는데 체인 방식이 되어 있어요.
그렇죠.
이 뜻이 뭐냐면 체인은 어, 출력이 제동, 어, 그러니까 출발할 때 빠르게 나가요.
네네.
순간 가속이 빠른 거예요.
아, 초반 토크가 좋단 말이네요.
예, 벨트는 초반 토크가 조금 약한데 체인은 초반 토크가 빨라요. 그래서 알차들 있죠, 레플리카들.
네네.
레플리카들, 뿅카들이 전부 다 체인을 고수하는 이유가 그런 이유예요.
아, 근데 이게 스쿠터네. 진짜 놀랍네요.
어우, 스쿠터 장난 아니에요. 이거
아, 좀 보기에도 그냥 네이키드 같이 생겼는데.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앞뒤로 이제 소모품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저희는 삼천 킬로미터에서 오천 킬로미터 탈, 탈 수 있는 걸 저희는 소모품을 교체를 안 하고요. 그 이하로 타는 건 소모품을 교환을 합니다. 네, 뒷타이어도 그렇고 저희는 삼천 킬로미터, 최소 삼천 킬로미터 탈 수 있으면 저희는 교환을 안 하고 엔진오일만 교환합니다. 네, 위에 보이시죠? 네, 저희는 이렇게 리프트, 정비 리프트 올려가지고 사고 유무라든지 그리고 엔진 상태 다 체크를 하고요. 타이어, 브레이크, 엔진오일까지 교환을 해서 저희는 출고를 합니다. 그래서 오토바이는 오매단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오토바이는 오매단.
아, 대표님 완벽하시네요.
<laughs> 아유, 네, 맞습니다.
그럼 요거는 지금 이제 기본적인 정비가 다 마친 상태네요.
네, 기본적인 출고 준비를 다 마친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제 구매자분들이 이 사가셨을 때 혹시나 나중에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 에이에스는 어떻게 됩니까?
네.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에이에스는 부산이라든지 경남지방 쪽에 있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저희가 지금 대기사님이 네 분 계십니다. 오시면 바로바로 에이에스가 다 가능합니다. 혹시나 뭐 경기도, 서울, 제주도, 뭐 전라도, 제, 다른 분에 계신 분들은 저희가 협력업체 사장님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 협력업체에다 보내서 집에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안에 다 협력업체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전부 다 전국 우리 협력업체 사장님 영상 편지 한번 남, 남기겠습니다. 지금 또 경기도에서, 제주도에서, 울릉, 아, 울릉도는 없구나. 죄송합니다. 예. 전라도에서 열심히 땀을 흘리면서 저희 구독자와 저희 전국에 있는 모든 오토바이, 예, 매니아들을 위해서 지금 열심히 일하시는 우리 협력업체 사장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 저희 오매단 구독자분들 더 살뜰히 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오매단 협력업체 사장님들 화이팅!
네.
아, 네. 어색하지만 열심히 설명해 주시는.
아, 이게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네, 이제 앉아보고 시동 한번 걸어봐 드릴게요.
아, 네. 네.
야, 이게 원래는 액트, 엑스 어드방이 이렇게 들어야 돼요. 되게 높은데 제가 시트를 깎아 놓다 보니까 이렇게 좀 편안하게 되네요.
아, 그러면 좀 조금 신장이 낮으신 분들도 좀 편하게 탈 수 있겠네요.
네, 제가 신발을 신고 키가 백칠십이 정도 되니까 좀 백칠십, 한 백칠십 분들도 좀 편안하게 타실 수 있어요. 네, 제가 한번 시동을 켜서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와, 이거는 제가 스쿠터를 타고 있는 게 아니라 무슨 투어링 바이크를 타고 있는 그런 기분이 들어요. 뭔가 좀 코너링도 굉장히 괜찮을 것 같고 서스펜션, 즉 좁아도 굉장히 편해요. 이게 아, 스쿠터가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편합니다.
아, 네. 제가 얼핏 봐도 그냥 큰 BMW 케이 천육백이 좀 떠오르네요.
네, 맞습니다. 자, 이제는 내릴게요. 오. 네. 주세요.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아, 대표님 오늘 그 스쿠터계 최고봉.
네.
네. 스쿠터 같지 않은 스쿠터.
네.
네. 아, 설명 잘 들었고요.
네.
아, 이게 스쿠터 이제 신차 금액도 아까 들었다시피 금액이 많이 비쌀 것 같은데 저희 구독자분들이 걱정하시는 이제 마지막 가격, 이 오토바이 같은 경우에 가격이 어떻게 됩니까?
네. 네. 아, 네. 이 오토바이를 생소하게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서 제가 일단 기본적인 정보를 이야기해 드릴게요. 씨씨는 백, 아, 칠백오십 씨씨입니다. 칠백오십 씨씨고 듀얼 클러치, 그러니까 더블 클러치를 적용을 했고요. 뭐 semi-auto도 되고 일반 스쿠터도 적용을 하는 모델입니다. 신차 금액은 천육백만 원. 지금 이십일 년식들은 천칠백만 원이 넘는 금액이고요. 튜닝이 대략 한 오백만 원 정도 들어가 있어요. 다 정품, 다 이 그 디젤이라든지 기비라든지 다 좋은 걸로만 사용을 했습니다. 네, 제가 받아야 될 최고, 최종 금액 혼다 X 어드벤처 이천십칠 년식 키로수가 오천이백 킬로미터밖에 안 탔습니다. 딱 받아야 될 금액만 얘기하겠습니다. 천삼백오십만 원까지 드리겠습니다.